아이고, 방구 꼈어 또.
네?
보니? 그냥 자는 것 같은데?
자장가로 하자.
눈을 떴어?
여기네.
아이고, 똥 쌌다.
어? 뭐?
아니, 괜찮아. 더 싸야 돼. 너 방금 씻었는데 응가하기 있어 없어? 표정 봐 지금.
아, 편하다 이거. 뭐, 아, 보이는 거 맞아?
자?
음.
오빠 품이 편하네? 그럼 여기 앉아있어. 앉아서 잠깐.
됐다.
안 우니까.
자, 오빠.
귀엽지?
음.
안고 있으니까 좋지?
음.
이거 안고 있으면 뜨끈뜨끈해. 앉아? 눈 뜨고 있어?
음.
아이고, 힘들구만. 찍었다. 아이고, 화가 난다. 집에 와서 정신없고 이러니까 찍을 수가 없는 거야.
우와.
아, 그건 네 손이야. 지아 손이야. 그렇지. 아이. 아이, 있잖아. 옷 갈아입어야지. 아이, 화가 나. 아이, 화가 나. 배고픈데 밥을 내놔라.
밥을 내놔라. 어이구, 토했네, 토했네, 또.
또, 또.
또 했네, 또 했네. 어.
<laughs> 아이고, 배고파. 배고파 죽겠네. 아이고, 배고파.
아이고.
아이. 아이고, 방구해. 방구. 부룩부룩해. <laughs>
<laughs> 떡떡 왜 그랬지?
예, 예, 예. 좀 뜨거운데. 뭐 또 먹겠다고? 방금 전에 먹었잖아. <laughs> 먹겠다는 거 아닌데.
됐어요.
음. 음, 네. 아이고, 할래요. 처음으로 아빠가 목욕을 시켜주고 있어요.
입술이 뾰로통하게 이거.
음.
첫 목욕인데 진해야지.
초상권이야.
세수를 왜 이렇게 오래 해, 여보. <laughs> 빨리 머리 감겨.
안 깼어, 아직도.
빨리빨리, 빨리빨리.
깼다, 깼다.
아이고 좋아.
감기.
아, 어디다 받아와, 우리 집에 뭐 바가지도 없는데.
나를 안아라.
<laughs>
뭐하는 것들이냐.
얼른 앉지 못하겠느냐? 알았다. 어이? <laughs> 또 먹어. 손 먹어, 손. 아유, 손도 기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열심히 해봐. 아이고, 잘하네. 잠이 안 와? 엄마는 졸린데. 음, 뭐 이렇게 바빠, 혼자? 음. 한 시 반인데 안 자요? 자야지. 응? 잠이 안 와? 그래. 얼른 자야 되는데. <laughs> 잠이 안 와? 깨버렸어, 잠이? 음. 해말고.
그게 어디 있는 거야?
그게 나도 어디라고 설명을 못하겠어. 거긴 언제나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.
아, 가장 반짝이는 별이.
힘들어.
어, 그렇지. 아이고, 잘하네. 어, 그렇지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그래, 그래.
할 수 있어, 이제 할 수 있어. 괜찮아.
그렇지. 아, 그렇지. 어, 그렇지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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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어머, 어머. 아, <laughs> 아깝다, 아깝다. 소리 좀 줄여봐라. 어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어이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까워라. 어이, 잘해. 힘들어? 어이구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어! 아, 뒤집었어! 아, 지아야! 아, 뒤집었어! 웬일이니, 웬일이니.
이제 터미타임 바로 영상으로.
아이고, 잘한다. 이거 좀 찍어봐봐. 손 좀 빼지게. 아이고, 너무 잘했다. 웬일이니, 우리 지아. 뒤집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이뻐. 아빠? 아빠 힘내세요 해. <laughs> 아빠 힘내세요 해. 딸내미. 딸내미? 티비 봐? 아빠 힘내세요. 아빠 보고 싶어요 해. 딸꾹질이 걸렸어요, 우리 공주가. 지아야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발로 피아노 쳐요.
쟤 소리 좋나 봐. 소리 좋나 봐.
좀 깜짝 놀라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어, 아빠가 안 와, 집에. 어, 아빠가 보고 싶은데 아빠가 집에 안 와, 계속? 어, 전화도 안 받고 아빠가. 그지? 응, 한마디 해, 아빠한테. 어, 아빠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? 점점 더 많이 온다.
있단 말이야.
그런 말이 아니라 걱정부터 하거든.
아니 이게
어른들은 아 이거 어떡하냐 이제 애들은.
눈 봐. 와, 나 이 몇 년 만에 봐 이런 눈.
내려, 내려. 어우, 추워, 밖에.
우리 공주 잘 자네. 귀염둥이야. 응. 카메라를 봐, 자꾸. 귀염둥이.